가면 뒤의 진실. 그날 밤도 평소처럼 늦은 퇴근길이었다. 아파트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니 거실에 불이 켜져 있었고 소파에 앉아있는 딸 지은의 모습이 보였다. 스물여덟 살이 된 딸이 이렇게 초조한 표정으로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건 언제 이후일까? 무언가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는 직감이 들었다. 아빠 앉아요. 할 말이 있어요. 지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떨리고 있었다. 나는 맞은편 소파에 앉으며 딸의 얼굴을 살폈다. 창백한 얼굴, 불안한 눈빛, 그리고 계속 손가락으로 옷자락을 만지작거리는 모습까지. 무슨 일이니? 회사에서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지은이 고개를 들어 나를 봤다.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었다. 아빠, 저 결혼하려고 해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지은이 누군가를 만나고 있다는 이야기조차 들은 적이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결혼 이야기라니. 그리고 지은이 한참을 망설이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임신했어요. 두 달째예요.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아내를 일찍 잃고 혼자 키운 딸이 이런 상황에 놓였다니. 말문이 막혔지만 냉정해야 했다. 상대가 누구니? 차상민이라는 분이에요. 회사 거래처에서 만났어요. 좋은 사람이에요. 지은의 설명을 들으며 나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기쁨보다는 걱정이 앞섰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니. 며칠 후 지은이 그 남자를 집으로 데려왔다. 차상민, 서른세 살이라고 소개한 그는 첫 인상부터 뭔가 이상했다. 너무 완벽한 외모, 지나치게 정중한 태도, 그리고 마치 연습한 것 같은 대사들. 안녕하십니까, 아버님. 지은 씨를 정말 사랑합니다. 책임지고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구십 도로 인사하는 그의 모습은 정중했지만 왜인지 소름이 돋았다. 특히 그의 눈빛이 차가웠다.
웃는 입가와 달리 계산적인 눈동자였다. 상민은 자신을 소개했다. 무역회사 과장, 연봉 칠천만 원, 강남 아파트 전세. 스펙은 나쁘지 않았지만 말하는 내내 그의 시선이 우리 집 곳곳을 훑는 것이 불편했다. 마치 집안 살림을 가늠하는 것 같았다. 부모님은 언제 뵐 수 있을까요? 내가 물었을 때 상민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부산에 계신데 건강이 안 좋으셔서 곧 올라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약속된 상견례는 계속 연기되었다. 매번 그럴듯한 핑계가 있었다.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입원, 아버지의 해외 출장, 가족 행사 등등. 세 번째 연기되었을 때 나는 확신했다. 뭔가 숨기고 있다고. 더 이상한 것은 상민이 결혼 준비보다 보험 이야기를 자주 꺼낸다는 것이었다. 지은 씨, 우리 서로를 위해 보험을 들어두는 게 어때요? 요즘 젊은 부부들은 다 그래요. 그가 제시한 보험 금액은 오억이었다. 신혼부부가 들기에는 터무니없이 큰 액수였다. 왜 그렇게 큰 금액을? 내가 묻자 상민은 여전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기 교육비도 생각해야 하고 서로에 대한 책임감의 표현이에요. 불안감이 커져만 갔다. 나는 경찰 출신인 친구 철수에게 상민을 조사해달라고 부탁했다. 차상민, 삼십삼 세, 무역회사 과장이라고 알고 있어. 일주일 후 철수가 가져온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이상해. 이 사람 기록이 삼 년 전부터 없어. 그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아. 더 놀라운 것은 상민의 전 여자친구들에 대한 정보였다. 이 년 전에 사귀던 여자가 교통사고로 죽었고 일 년 전 여자친구는 강에서 익사했어. 둘 다 고액 보험금이 걸려 있었다고. 우연일까? 내가 물었지만 철수는 고개를 저었다. 이억, 삼억, 그리고 이번엔 오억. 금액이 점점 커지고 있어. 이건 우연이 아니야. 나는 상민을 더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는 지은에게 매일 아침 영양제를 챙겨주고 병원 검진에 함께 다니며 완벽한 예비 남편 역할을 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연기처럼 느껴졌다. 어느 날 나는 우연히 상민의 부모님을 다른 곳에서 목격했다.
강남의 한 호텔에서 열린 다른 결혼식에서 그들이 전혀 다른 신랑의 부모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심지어 우리 아들이 좋은 며느리를 만나서 다행이라며 연기하고 있었다. 저번 결혼식 때보다는 나은 것 같아. 그때 신랑이 누구였더라? 차상민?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소름이 돋았다. 상민은 가짜 부모를 고용해서 신부 가족을 속이고 있었던 것이다. 급히 철수에게 연락해 더 깊이 조사하라고 했다. 며칠 후 철수가 가져온 정보는 더욱 충격적이었다. 상민의 진짜 이름은 박성민이야. 그리고 전 여자친구가 두 명이 아니라 네 명이었어. 철수가 보여준 자료에는 끔찍한 진실이 담겨 있었다. 첫 번째 여자친구는 심장마비로 사망, 보험금 일억 오천. 두 번째는 교통사고 이억. 세 번째는 익사 삼억. 그리고 네 번째는 음독자살 사억. 모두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여성들이었고 사망 시 모두 임신 중이었다. 이놈은 범죄자야. 임신한 여성들을 노려서 보험금을 챙기는 악마 같은 놈이지. 철수의 말에 나는 온몸이 떨렸다. 내 딸이 다섯 번째 희생자가 될 위기에 처한 것이다. 더욱 끔찍한 것은 상민이 이미 다음 타겟을 물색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지은과 결혼하기도 전에 다른 여성과 만나고 있었다. 강남의 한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였는데 지은과 놀랍도록 비슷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 나는 지은에게 진실을 말하려 했지만 딸은 믿으려 하지 않았다. 아빠가 상민 오빠를 질투하는 거 아니에요? 저를 혼자 키우시느라 힘드셨나 봐요. 오히려 지은은 상민에게 내가 조사하고 있다는 것을 말한 것 같았다. 상민이 나에게 은밀한 경고를 보냈기 때문이다. 장인어른, 너무 깊이 파헤치지 마세요. 지은이를 위해서라도. 경찰에 신고했지만 소용없었다. 의심스럽긴 하지만 직접적인 증거가 없어서 수사하기 어렵습니다. 과거 사건들도 각각 다른 지역에서 일어났고 사망 원인도 달라서 연관성을 증명하기 어렵다는 것이었다. 상민은 결혼식을 서둘렀다. 지은의 배가 불러올수록 더 조급해했다.
빨리 해야 해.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완벽한 가정을 만들어야지. 나는 전 희생자들의 가족을 찾아 나섰다. 그들 모두 의문의 죽음을 당한 딸들을 잃고 고통받고 있었다. 우리는 만나서 상민을 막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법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면 우리가 직접 나서야 합니다. 첫 번째 희생자의 오빠가 말했다. 더 이상 희생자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상민의 비밀 아지트를 찾아냈다. 그곳에서 발견한 것들은 상상을 초월했다. 여러 독성 물질들, 위조 서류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타겟 리스트였다. 수많은 여성들의 사진과 개인정보가 정리되어 있었고, 죽은 네 명에게는 빨간 X 표시가, 지은에게는 파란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었다. 마침내 우리는 함정을 놓았다. 지은이 몸이 아프다고 연기하여 상민의 반응을 살피면서 모든 대화를 녹음했다. 동시에 경찰과 협력하여 상민을 체포할 준비를 마쳤다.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상민이 지은에게 특별한 영양제를 건네며 말했다. 이걸 꼭 먹어야 해. 아기를 위해서. 하지만 지은은 이미 우리와 짜고 있었다. 약을 받아든 척하면서 모든 대화를 녹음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제 다른 여자들처럼 조용히 사라져야겠어. 상민의 본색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완벽한 가면이 벗겨지고 냉혹한 살인마의 모습이 나타났다. 바로 그때 경찰이 나타났다. 경찰이다. 손들어. 상민은 당황했지만 곧 비웃으며 말했다. 어차피 증거는 없어. 모두 추측일 뿐이야. 하지만 그의 자신감은 오래가지 못했다. 아지트에서 발견된 독성 물질들, 위조 서류들, 그리고 녹음된 자백까지 모든 증거가 그의 범죄를 입증하고 있었다. 재판은 많은 관심 속에 진행되었다. 나는 매일 법정에 앉아 그 악마의 얼굴을 지켜봤다. 전 희생자들의 가족들이 증언대에 서서 눈물로 진술했고 지은도 용기를 내어 상민의 실체를 증언했다.
피고인 박성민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한다. 판사의 선고가 울려 퍼지는 순간 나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드디어 이 악마를 막을 수 있었다. 재판이 끝난 후 지은은 아이를 혼자 키우기로 결심했다. 아빠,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죄송해요. 하지만 나는 딸을 꽉 안아주며 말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모두 안전하다는 거야. 일 년 후 지은은 건강한 아이를 낳았다. 아이를 안으며 나는 생각했다. 만약 그때 포기했다면, 만약 의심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지은과 손자 모두 잃었을 것이다. 우리는 다른 피해자 가족들과 지속적으로 연락하며 이런 연쇄 범죄를 막기 위한 법 개정 운동에도 참여했다. 상민 같은 악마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도록, 더 많은 여성들이 속지 않도록 말이다. 손자를 안으며 나는 중얼거렸다. 우리가 지켜낸 소중한 생명이야. 완벽해 보이는 가면 뒤에 숨은 악의를 우리가 직접 벗겨낸 것이다. 법의 한계를 넘어서 가족을 지키려는 아버지의 본능과 희생자들의 연대가 만들어낸 승리였다. 그때 깨달았다. 진정한 사랑이란 완벽한 겉모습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가족을 지키는 것은 때로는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일이라는 것을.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